뒤꿈치 들어, 뒤꿈치. 산들아, 손가락 붙여야 돼. 가드 올리고, 가드, 산들이 가드, 가드, 가드. 가드, 괜찮아, 가드, 가드, 가드. 자, 뒤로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몸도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일, 이, 삼. 자, 시선 돌리면 안 됩니다. 천천히. 정확하게 상대 보고. 다섯. 일, 이, 삼, 사. 하나, 둘, 셋. 일, 이, 삼, 사, 뒤로. 일, 일, 뒤로. 일, 그럼 갑니다. 그리고 갑니다. 가드, 가드, 일, 이, 삼, 사, 뒤로. 일, 삼, 사, 뒤로. 일, 삼, 사, 일, 이, 삼, 삼, 사, 뒤로. 일, 삼, 삼, 사, 오고. 일, 삼, 사, 그렇지. 나와. 가드, 일, 이, 삼, 사, 일, 다시 여기야. 일, 이, 삼, 사, 나오죠. 뒤로. 가드, 일, 삼, 사, 그렇지, 뒤로. 그래서 자, 하늘이 일, 삼, 사, 그렇지, 뒤로. 일, 이, 삼, 사, 그렇지, 뒤로. 일, 이, 삼, 사, 나이스. 일, 이, 삼, 사번이요. 일, 이, 삼, 사, 맨 뒤로. 아니, 좀 안 돼. 하나, 일, 이, 삼, 사, 뒤로, 뒤로. 일, 하나. 안 돼, 뒤로. 일, 하나. 사, 삼, 돌려, 뒤로. 중심 잡아야 돼, 중심을. 이거 안 돼. 중심을 잡아야 돼. 좋아. 일, 이, 삼, 사, 그렇지, 뒤로. 갑니다. 일, 이, 일, 이, 삼, 사, 뒤로. 일, 삼, 일, 이, 삼, 사, 뒤로. 일, 하나, 이, 삼, 사.
아니, 빠르게 세 번, 앞에 두 번, 세 번, 샷! 셋, 세 번, 샷! 세 번, 하나, 셋, 왼발 앞에, 왼발 앞에, 왼발 앞에, 샷! 왼발 앞에, 왼발 앞에, 왼발 앞에, 왼발 앞에, 일단 왼발 앞에, 샷! 셋, 세 번째, 둘! 셋, 세 번째, 하나! 두 개! 자, 발 바꾸자, 왼발. 그렇지, 다시 왼발 앞에, 바뀌어서 바로 찹니다. 둘, 왼발로! 아웃입니다. 나오세요. 아니, 아웃, 아웃.